탄소 중립 시대를 맞이해서 친환경 수단인 자전거 이용 활성화를 통해 우리 탄소 중립 시대를 하루빨리 좀 앞당기고, 또 오늘 행사를 통해서 자전거에 대한 이용 활성화, 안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문가들의 토론과 또 제도 개선 등을 위해서 모였습니다.
주최하는 탄소중립 자전거 이용 활성화 세미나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우선 자전거 이용자들이 출퇴근, 통학 등 일상생활에서 보다 안전하고 편리하게 자전거를 이용할 수 있도록 관련 제도 개선과 안전점검을 강화해 나가고, 자전거 모범도시 선정 지원과 부당 방치된 자전거 정비 지원 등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또 안전한 자전거 이용문화 정착을 위해서 시민과 어린이뿐만 아니라 지자체 공무원을 대상으로 한 자전거 안전교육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국민의 일상생활에서 자전거 이용이 크게 늘어나기 위해서는 자치단체의 역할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전거 인프라 확충과 안전 개선, 공유 자전거 활성화, 또 대중교통과의 연계, 안전교육 등의 지자체 공무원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적극 나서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세미나를 통해 에코바이크 문화가 한 단계 성장하고 이를 통해 실생활 속에서 탄소 중립을 실현하는 계기가 되길 희망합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맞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하 내용 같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송정희 이하 내용 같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전관리관 김차희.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하 내용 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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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송재승. 오늘 자전거 이용 활성화 및